있는 그냥 놀러 갔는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그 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안녕하세요. 백운산신전의 장군보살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너무 세상이 시끄럽죠. 코로나19라는 전염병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에 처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나마 잘 이겨내고 있던 상황 중에 신천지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과 공포에 떨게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를 하는 것은 코로나 19, 그리고 또 이 밖에도 우환, 고통, 질병, 힘든 일들을 어떻게 하면 잘 이겨낼까, 이런 말씀을 좀 드려서 이겨내고자, 도움이 되는 말이 되고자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또 올해 이렇게 우한이라든가 각종 전염병, 그 다음에 각종 질병으로부터 정말 조심해야 될, 이렇게 운세를 풀어봤을 때 조심해야 될 띠가 있는데요. 올해 청구살, 그 다음에 백호살, 그리고 병보살 들은 사람들, 앞에 내가 띠별로 이런 살에 대해서 쭈르륵 얘기했지요. 이런 분들은 특히 마스크 꼭 쓰셔야 돼요. 외부 다니실 때. 이런 분들은 올해 전염병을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요 살을 가지신 분들은 마스크 쓰시고 웬만하면 조금 많이 조심하시고 먼 여행도 가는 거나 단체 모임들을 좀 피하시는 게 특히 더 중요하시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백호살, 청구살, 병보살 가지신 분들 꼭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물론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전염병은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렇게 전염병 예방 퇴치할 수 있는 부적이 있어서 제가 부장 한 장을 내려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소지하고 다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힘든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희 집에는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요. 굉장히 많이 아프신 분도 오고, 굉장히 힘드신 분도 오고, 암 걸리신 분도 오고, 말기 환자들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그럴 때 제가 해드리는 말은요, 생각을 조금만 바꾸세요. 암을 이겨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암을 이겨내기 위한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암은 이겨내시는 분이 계시고요. 나는 아파, 아파, 아파하는 사람들은 자그마한 일에도 굉장히 아파합니다. 그리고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이러시는 분도 계셔요. 저는 이 길을 가기 전까지는 일반 사람들이 앓고 있는 큰 병이란 병은 다 겪어봤습니다. 암도 걸렸고요. 척추 여기 신경 차단술을 해가지고 협착된 디스크 골화증으로 머리서부터 등까지 전신 수술해서 걷지도 못하고 손도 못 쓰는 전신 마비 장애도 왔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길을 가면서 아, 내가 건강해져야 되겠다. 좀 건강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어떤 목표라든가 꿈이 생기고 난 뒤로는 내 몸을 스스로 이겨냈습니다. 제가 선택했어요. 내가 계속 이렇게 아플 것인지 아니면 내가 이 아픔을 이겨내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 건지 저는 거기에서 선택을 하고 한 것입니다. 저는 건강하게 오래 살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50살이면 죽어버려야지 했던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는데 이제 이 길을 가면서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더 건강해져야지, 더 건강해져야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서부터 제 몸은 더욱더 좋아지고 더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의학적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지요. 척추가 신경을 누르고 있어서 신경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몸을 자연스럽게 쓸 수도 없고 힘쓸 수도 없고 또 이렇게 하루 종일 길게 말도 할 수도 없는 많은 병들을 갖고 있으면서도 저는 잘 살기를 선택했기 때문에 하루가 즐겁습니다. 근데 꿈도 목표도 없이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은 아프니까 아프다고 하고요. 힘드니까 힘들다고 하는 건 당연하지만 아프고 힘들다고 말할수록에 내 아픔과 힘든 건 배가 됩니다. 나 코로나 걸렸어. 어떡해. 그러면 그 순간 사람들은 맥을 놔버립니다. 맥을 놓고 이겨내려는 힘과 의지를 딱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병은 급속도로 진화가 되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암 진단을 받으러 갈 때도요. 암 진단을 받기 전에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하지만 암 진단을 받고 말기입니다라는 말을 딱 들으면 그 다음에 본인들이 본인 스스로가 맥을 놓습니다. 난 암이야. 아무것도 못해. 그 순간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되죠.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전신마비가 와고 그 다음에 신경 차단술 수술을 하고 나서 후유증으로 생긴 건데요. 그래서 이 병이 사람들한테 잘 모르는 병이기 때문에 사실 내 몸의 틱현상이라든가 어디 몸이 이상하게 계속해서 아프다고 하면은 류마티스 내과를 한번 가보셔야 돼요. 거기 가보시면 섬유근통이라는 병명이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몸이 꿀렁거리고 다리가 풀러져서 화장실도 못 가고 가만 어떻게 하지도 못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제가 섬유근통이라는 병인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단지 하지만 주어지는 약을 열심히 잘 먹고 내가 내 몸을 이기려고 스스로 늘 노력했다는 거죠. 섬유근통이라는 거는 상상도 하지 못할 아픔이 있어요. 그냥 단순히 아프다는 것까지 떠나서 신경 전달이 잘 못 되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도 손이 막 이렇게 움직이거나 팔다리가 틱틱거리거나 아니면 갑자기 또 내장이 흔들리거나 그 다음에 온몸에 전기가 오듯이 찌릿찌릿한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게 힘들고 고통을 많이 받는데요. 이런 고통을 가지고 자칫 이제 다른 곳을 찾아가면은 굿을 하라, 다른 일을 하라 이런 식의 처방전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 손님들 중에서 일부 몇 사람들은요, 나는 암이지만 꼭 이겨낼 거야 하고 간절함을 가지고 이겨내려고 노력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겨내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단 말을 줄여가고 있어요. 우환 때문에 걱정이야 란 말을 계속하게 되면은 우환은 지금 그 걱정이란 말 때문에 온 국민이 다 우환 때문에 걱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따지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예방책이 잘 돼 있는 나라도 없습니다. 요번에 사실 신천지 일이 터지기 전까지는요, 거의 안전지대였죠. 여기 강원도도 굉장히 안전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요번에 갑자기 신천지라는 곳이, 예? 종교를 운영한다는 단체에서 남을 사람들을, 국민들을 배려하지 않는 마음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모임을 하고, 그 다음에 아픈 사람들을 감추고 숨기고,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미리미리 조치를 취했었다라면, 자기네가 아픈 걸 오픈만 해줬더라면은 지금 정부에서 충분히 치료가 가능했을 겁니다. 그래도 치료해서 나아진 사람들의 사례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프실 경우에는 나한테 이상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병원에 빨리 가서 빨리 치료를 받으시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웬만하면은 당분간은 그 집단 생활 같은데 조금 참여를 좀 덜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물을 수시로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물이에요. 이럴 때는 따뜻한 물을 마시고 잘 이겨내시면 이 우환은 오래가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우환이란 전염병, 우리 힘을 다 같이 모아서 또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이겨내기를 바라면서 이 말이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